하! 라테일! 자, 오늘의 게임의 라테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많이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고전 온라인 RPG 게임인데요. 이번에 윈디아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출시되어서 이렇게 신캐 리뷰를 하기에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식으로 출시된 캐릭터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달려갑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자, 이번 윈디아 같은 경우는 서브 직업이기 때문에 좀 키우다가 거기서 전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어떤 캐릭터를 할지 한번 볼까요? duelist라니. 카드마스터 좀 땡기는데 이거? <laughs> 좋아, 카드마스터로 가자.
Let's go.
<laughs> 왜 항상 되는 건데.
A deep, dark fantasy.
그녀 이름은 은결. 소크 친구다. 역시 무난하게 전사로 가는 게 낫겠죠? 반 다크. 이번에 홈까지 붙여. 빠! 됐다! 초레어니.
Fuck you.
아니, 보이넥스트 도어.
Boy next door. You.
선물함. 수령받고 수령받고 수령받고. 좋습니다.
우와.
울트라 버닝 꾸러미. 이거 꼭 받고 출발해야 돼요. 요즘엔 이거 받으면 상당히 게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누가 거래 걸었어. <laughs> 아니 이럴 수가. 1000% 비약. 아니 이런. 와 뭐야. 경험치 1500% 비약 먹고 가는 거야 그럼?
맞습니다.
아니 사냥터 도착! 아니 보이넥스트도어 이미 사냥 중이잖아 저 녀석.
Boy next door.
경험치 비약 마시기. 와우, 경험치 비약 4개 빨았다. 레벨업! 레벨업! 빠르게 라테일을 탐험해보자.
오케이.
와우, 썩어 후하후. 아니 이것은 뭐지? 너무 멋있는 곳이야. 나만 쳐다보네. 말 걸어달라는 거냐? 안 걸어. 말 걸지 않는다. 아! <laughs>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너무 강해. 수련을 갔다 왔더니 어느덧 33레벨이 되었소. 나는 퀘스트를 받겠다. 어이 토마호크, 이벤트를 달라. 인보크를 처치. 사령의 둥지로 가볼까?
오키도키.
시원하구만. 상남자는 온천 목욕을 하는 게 초연기의 삶이야.
뭐라는 거야?
아, 여기 다 잡아야 되는구나. 저적 저적. 젠장 이제 좀 버티는걸? 고 버티는가? 이쯤 되니 스킬이 필요하구만. 양손검 스킬. 양손검 mastery. 양손검 mastery. 양손검 mastery. 됐어, 다 배웠어. 난 강해졌다. 더 강한 기본 공격! 자식들이! 원래 제일 멋있는 건 패시브 잔뜩 바르고 그냥 기본 공격으로 싸우는 거야.
아니, invoke 발견!
죽어라 이 거머리야.
네 녀석! 상남자의 평타 공격! 후하후! 촤! 쫙! 좋아. 나의 완승이다.
좋았어.
일괄 완료.
짜잔.
와우! 바로 48레벨. 몬스터 타워로 가자. 여기가 짱이야. 너희 좀 버티는걸? 아, 내려가는 게 없어.
It's not over yet.
까! 나를 도와줘. 나 윈디아 해보고 싶어.
오케이.
오! 나 쩔 받는 거임? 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레벨 왜 이래! 뭐야! 아니, 사실상 버그급 성장인데, 이거. 좋았다. 감사. 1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유튜브 편집 안 해도 거의 편집급으로 1분 만에 150으로 올랐는데? 엄청나구만. 자, 이제 레벨이 140 이상에다가 2차 직업이 돼 있는 상태면은 이 subclass라는 탭이 열리게 되는데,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오늘의 메인 윈디아를 고를 수 있게 되죠. 소수민족 마을 온비의 신비한 부채를 다루는 무희. 자, 윈디아 이거를 고르면 전직 완료. 와, 제갈량 마냥. 자, 일단 스킬을 한번 찍어볼까요? 야, 스킬 포인트 개 많아. 일단 이거는 다 열어놓는 게 좋다고 보는 게, 열어놓고 고를 수가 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 열어놓고, 자, 패시브를 또 열어놓고, 다 열고 스킬 포인트에 맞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최고.
All stat 증가. 야, 그냥 찍으면 스탯이 증가하는 거야? 개꿀. 자, 스탯을 일단 무지성으로 막 찍겠습니다. All stat 퍼센트, 최대 HP, 방어 저항력. 아, 이럴 수가. 방어맨이 되었잖아, 이러면.
넌 못 지나간다.
그 다음에 영약도 있는데 마셔, 마셔, 다 마셔. 좋아, 충분히 강해졌다. 자, 버닝하러 가자. 아니, 이거 뭐야? 경험치 3억?
뭐가 이렇게 많냐?
3개 다 받자.
아주 좋아.
해룡왕, 아수라왕. 자, 일단은 해룡왕부터 처치를 해보죠.
Let's go.
하이요. <laughs> 나 너무 강해졌어. 너가 해룡왕이야?
누구세요?
자. <laughs> 뭐 잡몹인 줄 알았네. 오, 아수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죄송하게 됐네.
<laughs> 또 한 놈 잡았다.
다음. 자, 이곳이 마지막 쭈꾸미 보스방. 얘는 귀엽게 생겼네.
오, 좀 세다. 오, 이 녀석 생각보다 강력한데.
그런데 말이야.
하지만 쓸어버리고. 아, 무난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볼까? 해룡왕부터. 야, 해룡왕 했는데 155가 됐어. 아수라왕은 얼마 주는 거야? 야, 167. 그러면 자, 쭈꾸미 이거 3억입니다. 3억. 우후! 183. 야, 이번에는 뭐야 이거 80억.
대단해.
자, 이번엔 80억 도전. 어이, 체력이 50개야? 여태까지 잡몹들이랑은 다르게 보스스러워.
A few moments later.
야! <laughs> 세 줄 대 포션 2개! 자식아! 우후후후! 와, 포션 1개 남았다니! 정말 힘겨운 싸움이었어. 자, 80억 한번 받아볼까?
좋았어.
이야, 80억이나 줍니다, 경험치를. 가자! 와우! 200! 정확하게 200이 돼버리네. 자, 일로 모여봐. 내가 길드를 만들겠소. 자, 길드 창설.
Deep dark fantasy.
라커룸. 어? 이거 그거다. 다크홈님 묶여있는 거. <laughs> 아, 이게 좋네. 라커룸 만들었습니다. 라커룸.
가죽 클럽은 두 블럭 아래야.
저 이제 치장하고 싶습니다. 레벨 200을 찍었으면 이쯤 되면 이제 치장 한번 할 때가 됐지. 제갈공명의 모자. 제갈공명 뭐지? 이야, 제갈공명. 정말 멋진 의상이요. 다크 흑염룡 장비 상자. 이런 가죽 벨트라니. 꾸미기. 자, 요즘 시대가 약간 여자인 척하는 남자 룩이 또 흥행을 하고 있거든요. 남캐로서 머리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남캐인데 얼굴을 여자처럼 성형을 할 수가 있네? 아그니 눈 이거 좋다. 자, 아군이 눈으로 한 다음에, 와, 결과적으로 생긴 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제갈공명 가자. 야, 님들 룩이 어느 정도 나름 매력있게 완성됐어요. 나 남자다. 오, 천공성 콜로세움 하와처치. 야, 씨, 인플레이션 왜 이래. 700억. 아니, 공교롭게도 이거 하와를 처치해야 되네. 하와와. 와, 룩의 중요성. 룩 입으니까 확실히 하는 맛이 좀 더 올라가는 게 있네. 게임은 역시 룩이죠.
맞습니다.
아니, 하와 떴다. 이 자식 하와와. 좋았어. 하하하하. 뭐야? 아, 225짜리 하와와를 잡아야 돼? 아니, 드디어 떴다! 225 하와와! 하와와 반다크 호미의 연. 받아라, 허리케인 쳐!
하하하하. <laughs> 잡았다. 자, 무려 700억입니다. 레벨업! 뭐야, 204? 2시간 만에 204. 상당히 빠른 성장이었어.
아주 좋아.
좋았다. 자, 라테일! 오늘은 윈디아의 패치로 인해서 신캐 리뷰를 하기 이렇게 윈디아를 준비해보게 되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도움과 그리고 울트라 버닝 이벤트로 이렇게 쉽게 레벨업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이번에도 재밌는 라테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라테일도 정말 재밌겠고요. 다음번에도 또 이런 고전 온라인 RPG 게임이 있다면 다시 가져와서 보여드릴 거여서 오늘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라테일 윈디아 리뷰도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바입니다.
바이바이.